안녕하세요. Amabille를 제작한 김경민입니다. Amabille는 아직 성정체성을 찾지 못한 아이들의 성장 이야기가 들어있는 작품입니다. 무조건 미성년자라고 해서 전부 미성숙한 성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 시기 학생들은 아무래도 주변 친구들에게나 사회적 시선 때문에 자신의 성정체성에서 방황하는 아이들이 있으니까요. 그걸 그 작품에 담고 싶었습니다. 고등학생 시절 성교육 시간 때 오셨던 선생님께서 동성애자는 가정폭력이나 학대 등등에 대한 부정적인 이유로 발생하게 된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을 들었을 때 충분히 학생들에게 오해를 일으킬 수 있는 발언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미성숙한 성 정체성이라고 해서 무조건 LGBTQ적인 요소를 생각하기보다는 로맨스 웹툰을 보듯이 그냥 자연스럽게 봐주셨으면 해요. 그것을 바라기도 하고요. 고등학생 이후로 연락이 흐지부지 끊겼던 친구가 있었는데 이번 졸업작품을 하면서 자문을 구하기 위해 연락을 하게 됐고, 그리고 그 친구 덕분에 예민한 주제지만 여러 정보나 의견을 얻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힘들었던 점은 제가 감히 표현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다들 많이 생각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재밌었습니다. 이상으로 Amabille를 제작한 김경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